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최근 국내 극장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영화가 있는데요. 디즈니 픽사에서 만든 애니메이션 영화 인사이드아웃 2입니다. 인사이드아웃 2는 2015년 개봉한 영화의 속편으로 13살이 된 라일리의 머릿속 감정 컨트롤 본부에 불안, 당황, 따분, 불업의 낯선 감정들이 새롭게 등장하면서 평화롭던 일상이 깨지고 다시 시작된 위기와 모험을 다룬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개봉 후 넷째 주말에도 100만 명 가까운 관객을 동원하며 현재까지 700만 명이 넘는 놀라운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영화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는데 지난 7일까지 전 세계에서도 12억 달러의 흥행을 돌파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인사이드아웃 2에서 영적인 경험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기독교인들을 위한 영화 리뷰를 하는 미국 매체 무비 가이드는 인사이드아웃 2에서 중요한 성경 말씀을 가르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성경은 주님의 기쁨이 너의 힘이니라 느헤미야 8장 10절이라고 가르치는데 이는 다른 종교에서는 강조되지 않는 독특한 성경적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받아들일 때 우리의 힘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활력을 얻고 새로워진다는 것인데요. 인사이드 아웃 2에서 기쁨이는 라일리의 감정의 리더입니다. 이 영화에는 기쁨, 슬픔, 버럭, 까칠, 소심이가 라일리의 감정 컨트롤 본부를 운영하는데 어느 날 낯선 감정인 불안, 당황, 따분, 부럽이가 본부에 등장하고 언제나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며 제 멋대로인 불안이와 기존 감정들은 계속 충돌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쁨이는 라일리가 사춘기를 맞이하면서 소외되고 불안과 두려움과 같은 다른 감정이 중심이 되는데요. 청소년기의 혼란 속에서 불안이 지배하고 라일리는 고등학교 하키팀에 들어가지 못할까봐 두려워합니다. 기쁨이는 라일리의 마음속에 조화를 회복하기 위해 싸우는데요. 충성스러운 감정과 라일리의 핵심 신념의 지원을 받아 기쁨이는 라일리의 공황 상태에 빠진 뇌를 다시 통제하고 힘은 충실함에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라일리는 기쁨을 받아들임으로써 회개의 중요성을 배우고 용서를 구하는데요. 이렇게 인사이드 아웃 2는 성경의 미덕을 장려함으로써 어린이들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말하는데요. 인사이드 아웃는 성령의 열매에 회복하는 능력을 가리키는 우화로 이 영화는 극도로 기독교적인 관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 대해서 미국에서 배우이자 작가로 활동하는 프리실라 사이어의 영상이 무려 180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6,500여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그녀는 주인공 라일리의 감정 중 하나인 기쁨이가 불안이에게 건넨 말이 그녀를 놓아줘 라는 대사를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저는 이 대사에서 무언가를 느꼈다고 말하고 싶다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바로 그 한 줄 대사에 있었을 수도 있다고 말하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하나님의 기쁨으로부터 우리의 힘이 나온다면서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구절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인사이드 아웃2에는 Anointing, 기름 부음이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를 본 한 네티즌은 조이가 내가 뭘 놓치고 있는 거지 라고 물었을 때 저는 거의 예수님 어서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불안한 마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절망 속에서 불확실한 미래에서 기쁨을. 카리브해 미국령인 푸에르토리코에서 남편과 함께 교회를 이끄는 오마이라 폰드 목사가 지난달 29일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 한 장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극중 캐릭터인 불안이가 서 있는 곳에 예수님을 대체한 영화 포스터 합성 사진을 올린 것인데요. 이 합성 사진은 22만에 달하는 하트를 받았습니다. 폰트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은 왔다 갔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지평선이 어두워 보일 때 그가 우리를 통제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모든 것을 그의 손에 맡기세요. 근심과 걱정이 있으신가요? 불안해하고 계신가요? 그 자리에 예수님을 세워놓으세요. 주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